안녕. 1월 15일 금요일 오늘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앞머리를 확 깎아놨더니만 뭐 못생긴 얼굴 다 드러나네. 순금 판매 27만 8천원, 순금 덩어리금 매입 26만 7천원, 순금 도금 매입 26만 3천원, 18K 판매 22만 9천원, 18K 매입 19만 6천원, 14K 판매 17만 9천원, 14K 매입 15만 1천원 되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못생겼다. 내가 생각해도 좀 너무 못생겼습니다. 자, 오늘 불금입니다. 9시까지 하는 마지막 불금인 것 같은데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희들은 다음 주 월요일 또 시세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세컨바리.